아니 콧물 진짜, 아니 콧물 진짜 왜 이렇게 많이 흘리고 있어?
아니,
아니 저 <laughs> 죄송한데, 죄송한데 살짝 억울하려고 하네?
아니 왁굳님!
어디 몇 개야 도대체?
<laughs>
<laughs> 이게 몇 개야?
아니 근데 왁굳님 저도 그래요. 이거 썸네일러 분들이 썸네일러 분들이 맨날 콧물 찔찔 흘리게 해놨어요. 근데 거기서 내가 콧물만 빼주시면 안 될까요? 이래도 이상하잖아요. <laughs> 어쩔 수 없었어요.
이요.
근데 솔직히 콧물이 어울리긴 해.
어, 태행. 아, 그렇구나.
이요.
음...
아니, 축농증이냐.
그럼 모든 건 썸네일러의 잘못.
다 썸네일러 분들이 만드신 겁니다. 음.
음. <clears throat>
이요.
<laughs>
그때 콧물이 나타났다.
<laughs> 왁굳님께 배웠습니다. 사장님께 배웠습니다. 왁굳님이 하신 그대로 배웠습니다. <laughs> <laughs>